와, 여기 진짜 제주도 같다. 나 여기서 커피 마시는 거 자연스럽게 찍어줘. 보자 보자. 아, 너 눈 감았잖아. 다시 찍어줘. 보자 보자. 뭐지 이 구도는? 됐어, 뭐 어쩔 수 없지. 가자. 와, 얼음 너무 예쁘다. 나 뒷배경 잘 보이게 사진 찍어줘. 아니, 너 가봐. 내가 딱 구도 잡아줄게. 딱 이 느낌으로 찍어줘, 알았지? 아, 됐다.
누나 화났어?
화 안 났어.
화난 거 같은데?
화 안 났다고. 유채꽃 너무 예쁘다. 완전 제주도. 나 유채꽃이랑 사진 찍어줘. 왜 자꾸 나 눈 감을 때 찍냐고. 자, 일로 와봐. 여기서 그대로 찍어. 내가 여기 가운데에 딱 들어갈 테니까. 알았어? 휴대폰 움직이지 마.